안녕하세요. 정 실시간 킨 하엘입니다. 다이어트. 곧 있으면 구독자 오백 명이네요. 진짜 감사드려요. 시작 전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아, 네. 컨셉에 정말 충실하시군요. 아, 재밌으시네요. 아, 은근 기분 나쁘네. 주제 바꿔야지. 엥? 진짜요? 설마요. 몰카죠? 헉, 진짜네요. 저 이분 저격이랑 신고 좀 하고 올게요. 잠시만요. 저격 신고하고 왔어요. 엥? 아, 걔는 반모자가 아니라 실친이에요. 근데 그게 사실이면 진짜 대박인데. 일단 바코라 불러와줘, 불러오죠 뭐. 아, 그게? 아니 아니 잠만. 근데 너 닉네임 상태가? 아, 니에 니에. 근데 너 내 뒷담 깠지? 진짜면 제발 걸려라. 뭐야, 사실이었냐? 이 바보야. 그냥 걸려들라고 한 말인데 이걸 걸리네. 오늘 원래 홍보해주는 날인데 해줄 이유도 없네, 바보야. 진짜 재밌어. 너 왜 이렇게 뻔뻔하냐? 내가 가만둘 것 같아서? 아니야. 저격 신고 차단해. 그냥 할 수 있는 거 다 할 거야. 엥, 진짜요? 신기하네요. 그럼 전 이만.
큼큼 안녕하세요. 실시간 킨 하엘입니다. 다람쥐 약국 물놀이 오랜만이죠. 크크 해킹 성공.
아, <laughs> 아니에요. 잠깐 남자 목소리처럼 해봤어요. 호호호호. 휴, 들킬 뻔. 나 연기 완전 잘하는 듯?
안녕하세요, 정. 다시 실시간 켰어요, 요구르트. 이번엔 제대로 소통해보자고요. 소통은 무슨 융차해야지. 아무도 없겠지? 아, 어쩌라고요, 무명아. 구독자 없는 무명 따위한테 존경받긴 싫은데. <laughs> 응? 반응이 내가 생각한 게 아닌데 왜 고마워하는 거지? 뭐 나야 좋지만. 아, 네. <laughs> 구독자 많이 늘리시면 반모도 받아요. 아, <laughs> 네. 뭐야, 이러면 내가 미안해지는데? 아니야, 정신 차려. 헉, 이게 무슨 상황인지 참. 오늘 퀄 좀 이상해서 죄송합니다. 그럼 전 이만 총총총.